그럼 프로님 이게 가, 이게 퍼터 감각을 기르는 연습 방법이 있을까요? 왜냐면은 초보자들은 때려가지고 막 길거나 짧거나 막 이게 되게 심하거든요. 그걸 좀 익힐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연습 방법?
연습 방법 있죠. 퍼터 감각 익힐 수 있는 거 되게 여러 가지가 있지. 근데 좀 찍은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그거는 없었어요.
아, 그건 없었지. 그건, 그거는 영업 비밀인가 안 가르쳐줬지.
어.
<laughs> 이거는 이제 내가 항상 이거 여기서 뭐 레슨을 알려드릴 때 좀 조심스러운 게
네.
항상 개인적인 견해니까. 근데 저는 이제 아이들 가리키니까는, 선수 가리키니까 해보거든요. 제가 해보고 괜찮으면 아이들 좀 써보고, 그다음에 괜찮으면 이것도 하나 연습 방법을 제가 만드는데, 저는 이제 그립 pressure가 굉장히 중요하죠. 퍼팅할 때 이 강도가,
그립 잡는 강도.
어, 강, 잡는 강도가 어, 공을 칠 때 플레이어는 똑같이 한다 하는데 미묘하게 힘이 조금씩 들어가요. 근데 두 손을 잡으면은 못 느껴요. 그래서 한 손을 잡고 연습을 하는데, 뭐 내가 한번 해볼게.
네.
어. 방법 하나는 어느 정도 거리감을 익히는 방법은 이제 한 손, 오른손 한 손 갖다 치는 방법. 이제 한 손 치면은 대부분 이제 많이 나오는 오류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이제 손목 쓰지 마라, 손목 쓰지 마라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할 때, 퍼팅할 때. 그럼 손목 쓴다는 건 뭐냐면은 시작할 때 이렇게 하신 분들은 거의 없어요. 대부분 하실 때 이렇게 손목 쓰거든.
아, 칠 대.
칠 때. 그래서 손목을 안 쓰는 방법으로 제가 이제 어, 추천해드리면 오른손 한 손 갖다가 쳐가지고 손목이 안 움직이게 하는 방법이 첫 번째가 있고, 두 번째는 이건 이제 필 미켈슨 선수가 가장 많이 쓰는 숏퍼터 연습할 때 쓰는 방법은 공을 맞고 나서요 오른손 놓는 거야.
아.
어. 이렇게.
오, 이거 영업 비밀인데?
완전히.
어,
<laughs>
어.
이거는 이렇게 놔가지고 이제 퍼팅에 오른손이 강하게 힘이 들어가신 분들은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은 오른손이 안 놔져요.
아,
이게 잡고 있으니까 못 놔주는 거야.
아,
이거를 일정한 힘을 잡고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치면은 치고 놓을 수가 있거든. 근데 오른손이 좀 과도하게 힘이 들어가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
음, 쉽게 못 나요.
<laughs> 잘 못 놔줘. 어, 그래서 그 연습을 하면은 그립의 강도가 이제 일정에 들어가는 거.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또 하나는 어, 이거죠.
어.
우리 보통 그립을 잡을 때 손바닥 전체를 잡잖아요, 이렇게.
네.
근데 이거를 띄어서 난 손가락으로 잡게 좀 연습을 시켜요.
음,
이렇게 손가락으로 잡게. 보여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잡게.
아, 아,
네, 손가락을 잡게 시키는데, 잡게 시키는데 손가락으로 잡아서 시키면은 우리가 잡을 때 스윙 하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어느 손가락에 힘이 들어간지 딱 느낌이 와요. 예를 들어서 내가 공을 칠 때 이 두 손가락에 힘이 많이 들어간다 라고 하면은 이 두 손가락의 압력점이 강해지고, 그래서 내가 그립을 잡고 쳤을 때 이 열 손가락의 힘이 균등하게 들어가게 항상. 어, 그렇게 되면은 일단 내가 일정한 거리는 칠 수가 있고, 그래서 감을 느끼는 게 맞는 것 같아. 근데 이제 대부분 다 손바닥을 다 잡고 치면은 솔직히 손가락 어느 정도 힘이 들어가는지 모르잖아요. 손바닥을 잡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손가락으로 잡는 거, 그리고 칠 때 놔주는 거, 그리고 오른손 치는 거, 이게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퍼팅할 때 감각 기르는 훈련 중에 하나. 음, 그리고 또 하나 더, 더 알려줄게. 퍼팅을 할 때 선수들이 가장 많이 이제 신경 쓰는 게 저번에 숏퍼트 알려드렸듯이 일단 스퀘어 맞는 거, 스트로크 할 때, 그죠? 이거지만 그거 스퀘어 맞는 거 또 하나가 뭐냐면 볼 스피드예요. 볼 스피드. 공의 속도가 일정해야 돼. 공의 속도를 맞춰 쳐야지 내가 라이가 항상 정확히 보거든요, 할 때. 만약에 한 공을 쳤을 때는 이 미터 이십 가고, 하나는 일 미터 구십 가고, 하나는 쳤는데 막 이 미터 오십 가면은 라이 보는 게 틀려져. 공의 속도에 따라서. 그래서 일단은 내가 어, 그립 pressure를 연습 어느 정도 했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 연습할 게 공을 내가 원하는 위치에 세우는, 연-, 어, 세우는 연습을 해야 돼. 그래서 티 같은 거 있잖아요. 음. 티를 일 미터 정도는 좀 간격이 어려우니까 이 미터 정도 간격으로 이, 사, 육, 팔, 십 정도 티를 세워놓고 공을 뭐 한 다섯 개든 열 개든 한 번에 이 미터에 공을 세워놓는 거야. 그 다음에 사 미터. 어, 티에만 딱 세워놓으면 돼. 그러면 내가 어, 이 연습을 끝나고 나서 이제 뭐 코스에 나가거나 아니면은 퍼팅 연습을 하잖아요. 그러면 대략 거리감이 오잖아요. 그러면 절대 그 범위에서 벗어나지 않아. 어, 그 범위 내에 벗어나지 않아야지 내가 라이를 정확히 봤냐 안 봤냐를 할 수가 있어. 이게 볼 스피드가 정확히 컨트롤이 안 되면은 라이 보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어, 그래서 볼 스피드를 먼저 일정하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내가 계속 치다 보면은 일단 일정하게 공은 멈추는 건 똑같으니까 내가 뭐 라이를 왼쪽에 좀 더 받는지 아니면 오른쪽 좀 덜, 덜 받는지 그렇게 해서 이제 라이를 보는 연습하면 되지.
Be cool, just move with the groove. No funk in here, the beat way too smooth. Yeah. Let's just do what we came to do. Just vibe with it, vibe with it, vibe with it. Vibe with it. Be cool, be cool, just move with the groove. Let's no go. Funk in here, the beat way too smooth. Uh-huh. Let's just do what we came to do. Just vibe with it, vibe with it. Vibe.